안녕하세요. 알라스카 아지매 수입니다. 반갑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<laughs> 여기 다정한 친구들이 새해 인사드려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, 여러분. Happy New Year, everyone. 어때요? 저의 작품. 이번에 <laughs> 이게 뭐야. 좀 그냥 어수선하고 새해가 새해인지 어쩐지 저기도 없고 그래서 그냥 뜨개질만 하고 있었어요, 이번에. 그런데 어때요? 제 뜨개질 작품이 이번에 건 테이블보를 떴고요. 이거 테이블보 이번에 떴고, 여기 아이들 커피잔 떴고요. 커피잔이 바뀌었다. 남자 하얀 거, 여자 핑크색. <laughs> 이렇게 커피잔 떠봤고요. 그리고 요번에 우리 이 아가씨 옷을 좀 오늘 아침에 아까 점심때 마무리했네요. 저게, 어휴, 저게 어느 분 거더라? 이 옷은 저기 어느 유튜버 채널에서, 유튜브 채널에서 본 건데요. 뽀랑뜨개님 채널에서 보고 배워서 떴답니다. <laughs> 이렇게 우리 이 아가씨를 한번 세워볼까요? 옷이 어떤가? 옷이 이렇게 나왔어요. 그래도 이쁘죠? <laughs> 이렇게 옷을 만들어 입혔고, 그리고 가구를 좀 만들어 줬죠. 이번에 제가 의자를 좀 만들어 줬는데요. 이 의자 어떤가요? 의자 이쁘죠? 이렇게 돌리면 뒤에가 이렇게 돼 있어요. 여기 리본도 달아주고 여기도 이렇게 돼 있고, <laughs> 그래서 이번에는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그냥 이것저것 떠봤답니다. 이러고 놀았어요. <laughs> 다정한 친구들의 티타임입니다. <laughs> 이제 모두 모여서 커피를 한 잔씩 하려고 모여서 수다 떠는 중이랍니다.